정말 안타까운 사고가 아닐 수 없습니다. 배달기사로 추정되는 라이더분, 빨간불이죠? 얌전히 잘 정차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형님도 만약에 신호위반했으면 같이 사고 났을 거야. 근데 평소에 이렇게 교통법규를 잘 지킨 덕분에 하나도 안 다치셨죠. 근데 옆에서 이거 배달 오토바이잖아. 없었는데 슬금슬금 나왔죠? 아직 빨간불입니다. 보시다시피. 근데 얘네가 이 넓은 길을 신호위반을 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빨간불에도 불구하고 예측 출발을 한 건가? 예측 출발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건 뭐 그냥 신호위반이지. 지우겠습니다. 신호위반이지. 신호위반. 벌써 여기 나와버렸습니다. 근데 나는 이거 이해가 안 되는 게, 아무리 그래도 이 도로가 엄청 크잖아. 교차로야 형님들. 엄청 커요. 이런 큰 도로에서 신호위반을 한다고? 이거 진짜 미친 짓 아니야? 정말 맙소사다. 이 친구들도 곧 신호가 바뀔 것 같아서 슬금슬금 왔나봐요. 얘네들은 노란불 보고 이제 바뀔 거니까 슬슬 나간 것 같고요. 그래도 신호 위반이죠. 근데 이제 노란불을 보고 이쪽에서 한 스쿠터 배달기사님이 당겼나봐. 또 엑셀을 좀 당겨가지고 숭 가다가 옆을 팡 쳐버린 겁니다. 이 두 명이 나란히 가잖아. 그러니까 둘을 쾅쾅 쳐버린 거야. 정말 큰 사고가 아닐 수 없습니다. 너무 너무 안타까운데 결국 신호를 받고 가던 오토바이와 충돌. 근데 이게 추측하건대 이쪽에서 온 기사님은 정면으로 박은 거잖아. 그리고 여기 기사님이 일단 타격이 제일 크겠죠. 옆에서 부딪히면 타격이 더 클 것 같습니다. 제일 큰 타격을 입었을 거라고 추정이 되고, 그 다음에 좀 다소 충격이 완화돼서 두 번째 거를 박을 거로 추정이 되는데 너무 많이 다쳤을 것 같습니다. 그나마 이게 앞에서 박으신 분이 좀 덜 다쳤을 것 같은데, 또 이 중에 세 분 중 한 분이 헬멧을 안 썼다고 하더라고. 그 댓글에 보니까. 그래서 그분은 정말 안타깝게 고인이 되셨다고 하는 소식이 있는데 너무 안타깝습니다. 자, 이거 봐요. 오토바이가 작살을 났어. 그러니까 이게 추정이긴 한데 노란색 딜레마존일 때 엑셀을 당긴 것 같아. 빨리 가려고. 신호 하나 이런 교차로에서 걸리면은 시간 많이 잡아먹히잖아. 그러다 보니까 아, 노란불일 때 빨리 가야지 하고 엑셀을 당긴 걸로 추정이 돼요. 제가 영상으로 봐도 속도가 엄청 나더라고. 그래서 빠른 속도로 부딪히다 보니까 카울이 다 날아가 버렸죠. 부산 서면 연쇄 추돌 사고 촬영자 블랙박스를 제공한 이 촬영자분, 촬영자 옆에 스쿠터 두 대가 원인으로 추정된다. 신호 위반 추정이 되죠. 보면은 빨간불인데 옆에 신호만 보고 아 이제 바뀌겠구나 하고 미리 나가신 것 같아. 이게 절대 안 되는 게 노란불일 때 엑셀을 밟는단 말이야. 자동차도 그렇고. 그나마 오토바이라서 이 정도 타격이지 차나 버스가 그렇게 부딪혔으면 정말 형체도 안 남았을 겁니다. 너무 끔찍하죠. 그러니까 이렇게 예측 출발을 하면 안 돼. 더군다나 이런 큰 교차로에서. 자, 촬영자 기준 좌측에서 신호를 받고 가던 스쿠터와 추돌. 이쪽에서 이제 노란불로 추정되는 그 신호에서 엑셀을 쭉 당겨서 엄청 빠른 속도로 팡 오는 그 오토바이와 추돌이 있었다. 신호를 받고 가시던 분도 그분도 아마 신호가 간당간당해서 엑셀을 당기신 듯 이렇게 추정이 되는 바가 있습니다. 자, 이게 노란불 엑셀과 신호위반 두 대와 마주쳐가지고 동시다발적으로 이루어져가지고 접촉사고가 났는데, 아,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차였다고 생각해봐. 차가 노란불에 엑셀을 밟고 있는데 거기에 신호위반하다 받쳐? 그러면 진짜 그거는 상상할 수도 없습니다. 상상하기도 싫은 일이 벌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신호위반, 예측 출발 이거 진짜 자제하셔야 됩니다. 자, 누리꾼들 댓글 한번 볼게요. 뭐 자기들 과실도 있다. 법적으로 따지자면 과속에 황색 신호라서 세 대 다 신호위반일 듯하네요. 예측 출발이 이렇게 위험합니다. 받은 오토바이도 주황불인 듯요. 다 신호위반인 듯.
애초에 빨간불이었는데 스멀스멀 계속 나가다가 횡단보도 넘어서 간 거 아니야? 그렇지 않아요? 여기까지 간 다음에 노란불 바뀌고 출발한 것도 잘못이죠. 애초에 여기 한참 뒤에 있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된다. 아무튼 신호위반이 의심되고 신호위반 제발 좀 하지 맙시다. 옆에 오던 게 오토바이 망정이지 경차만 됐어도 엄청 많이 다쳤을 거다. 맞죠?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 큰 사거리에서 째다니. 자, 예측 출발 좀 그만하자. 몇천 원 벌자고 왜 그러냐. 몇천 원에 목숨을 거네. 양쪽 다 완벽히 신호위반이어서 다 형사입건 될 거고요. 이제 돌아가신 분은 공소권 없다고 종결이 될 겁니다. 부디 정지선 넘어서 예측 출발도 하지 마시고 노란불에서는 정거 좀 해주세요. 근데 이것도 노란불의 이 상황을 잘 보고 하셔야 되는 게, 이런 큰 도로에서는 멈추는 게 좋겠지만 뒤에 자동차가 따라오고 있을 때는요, 노란불에 막 악셀 밟으면서 뒤에 따라오면은 그 빼주는 것도 사실 안전할 수도 있어. 판단을 잘 하셔야 되죠. 뒤에 만약에 자동차가 빵빵거리면서 내 뒷공무리를 바짝 쫓아와, 그런 거는 급정거하면 들이받을 수도 있거든. 그러니까 정차하려면 크락션을 빵빵빵 하면서 정차를 하든지 신호를 줘야 됩니다. 이 노란색 딜레마존 굉장히 주의하셔야 돼요. 이거는 빼도 위험할 수 있고 급정거에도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상황을 좀 보고 문화가 됐으면 좋겠어. 노란불에는 무조건 멈추는 걸로 문화가 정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노란불 문자 많아. 노란불 몇 초 남았는지 1, 2, 3 이렇게 뜨면 어때? 3초, 2초, 1초 이런 식으로. 한 분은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너무 안타까워요. 한 분이 제가 건너듣기로는 헬멧을 안 썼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 뭐 명확하진 않지만 헬멧 꼭 잘 써야 됩니다. 저렇게 두 대가 일자로 가서 오던 바이크도 그냥 피하지도 않고 직선으로 냅다 꽂아버리네. 너무 과속을 하신 것 같아. 평소 위반하는 사람들끼리 만난 비극입니다. 안타깝습니다. 노란불도 위반이지만 생 위반은 더 죄가 크죠. 노란불이 이제 돌아가신 건가요? 노란불도 신호위반이라 5대5나 운 좋아봐야 6대4 나오겠네요. 요새는 이런 거 칼같이 처벌을 한다고 합니다. 과실을 잡는데요. 셋 다 신호위반의 사고도 그렇게 나네. 이건 뭐 누굴 나무랄 것도 없이 다 잘못이다. 아니 기본적으로 신호 바뀌어도 한 번 정도는 다들 보지 않나? 혹시나 황색불에 질주하는 것들이 있을까봐 난 무조건 한 번은 보고 가는데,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도 신호 바뀌었다고 바로 볼 게 아니라 특히 이런 대로변의 교차로에서는요, 질주하는 차량 보고 가야 돼. 차였으면 정말 큰일 났을 듯. 좌측 오도방도 노란불에 들어온 듯 하네요. 적색인데 어디까지 나가는 거냐? 황색 신호에는 딜레마존이 있어서 그냥 내지르는 차가 있다는 거 잘 인지를 하고 예측 출발도 좌우 봐가면서 해야지. 덤프 같은 거 큰 거 와서 박았으면 어찌 됐을까? 기사님들이 좀 어리신 분 같아. 어려가지고 잘 모르셨던 것 같아요. 모른다고 다 해결되는 게 아니죠, 도로에서는. 파란불 바뀌는 타이밍 보면 셋 다 신호위반이네요. 제 마음속 과실은 선출발 쪽 두 대가 더 높아 보입니다. 한 명 헬멧 안 써서 돌아가셨다고 하더라고요. 젊은 애들이구만. 큰 사거리는 위험한데 점점점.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이다. 여러분 신호위반 그리고 또 예측 출발도 조심하면 좋지. 신호위반과 예측 출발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 딜레마 존에는 일단은 급 정거라도 정거하는 게 맞다고 하는 것 같아. 조심하도록 합시다 우리.